네, 오늘 배우신 내용을 토대로 10개 OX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모든 개업공인중개사는 공인중개사협회에 가입을 하여야 한다. 그렇지 않죠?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여 개업공인중개사가 되었다 하더라도 협회 회원이 될 거냐 말 거냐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자유롭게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2번. 협회가 공제사업을 하고자 하는 때에는 공제규정을 제정하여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얻어야 하죠. 그리고 승인받은 공제규정대로 공제사업을 해야 되고 공제규정을 변경하고자 할 때에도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이 있어야 했었습니다. 맞는 말이고요. 3번. 협회가 지부 및 지회를 설치할 때에는 지부는 시도지사에게, 지회는 등록관청에 신고하여야 한다. 언뜻 보면 맞는 말 같죠? 근데 이것이 14회 기출문제 지문인데요. 협회가 지부나 지회를 설치할 때에는 이렇게 출제가 되어서 틀린 지문으로 출제가 되었었거든요. 지부나 지회를 설치한 때 사후 신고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인중개사법상 신고는요, 사전신고, 사후신고 구분하셔야 되고, 사후신고도 7일 이내 하는 거, 10일 이내 하는 거, 그 기간들도 또 유의해서 살펴두셔야 됩니다. 틀린 지문입니다. 그 다음 4번. 협회는 공인중개사 300명 이상이 발기인이 되어 정관을 작성하고 창립총회 의결을 거친 후 국토교통부 장관의 인가를 받으면 성립된다. 앞뒤로 틀렸는데 물론 발기인이 300명 이상이어야 하지만 공인중개사가 아니고 개업공인중개사 300명 이상이 발기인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요. 인가를 받으면 성립되는 게 아니라 인가를 받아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서 설립 등기를 마쳤을 때 비로소 협회는 성립되게 되는 것입니다. 틀린 지문이죠. 5번. 포상금은 신고 또는 고발한 사건에 대해서 검사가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 결정을 한 경우에 한해서 지급한다. 그래서 무혐의 처분이 나왔다면 포상금은 지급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6번 지문. 공인중개사법상 포상금은 건당 50만 원으로 한다. 그렇죠? 공인중개사법에서 신고포상금은 언제나 50만 원을 확정 지급합니다. 근데 그 중에 일부는 국고가 보조할 수 있었죠. 100분의 50 이내 25만 원까지는 국고가 보조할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어지는 7번.
등록관청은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두 건 이상의 신고 또는 고발이 접수된 경우에는 건수에 따라 균등하게 배분하여 신고 고발한 자에게 포상금 지급합니까? 두 건 이상의 신고 고발이 접수되었다면 최초로 신고 고발한 자에게 포상금 지급한다고 했습니다. 선착순입니다. 그런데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2인 이상이 공동신고했을 때 그때는 배분 방법에 합의가 없다면 균등하게 배분해서 지급하는 것이었었죠. 8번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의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군수 또는 구청장은 해당 분사무소의 감독관청이 될 수 있다. 감독관청으로서의 등록관청은 대상이 법인이라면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군수 구청장도 감독관청이 됐었고, 업무정지라는 행정처분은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한다면 법인 또는 분사무소별로도 업무정지 처분은 내려질 수가 있었던 거죠. 9번 행정처분에는 업무정지, 등록취소, 자격취소가 있지만 과태료는 행정처분이 아니죠. 벌칙 중 행정질서벌의 일종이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요. 10번 개업공인중개사가 감독관청의 업무보고 자료의 제출, 조사 또는 검사를 거부 방해 또는 기피하거나 그 밖의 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보고 또는 자료 제출을 한 경우, 그러니까 감독상 명령 위반 행위 등이죠. 그거는 등록 취소 처분 사유가 아니라 업무정지 처분 사유였는데, 감독 대상자가 감독상 명령을 위반했을 때 개업 공인중개사가 감독상 명령 위반을 했다면 업무정지 처분, 거래정보사업자가 감독상 명령을 위반했을 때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 사유에 속하는 것이었었죠. 오늘 배우신 내용 10개 OX 문제로 점검해 보셨습니다.